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오늘은 25년도 8월 27일 239일째 되는 날 6시에서 6시 반에서 7시 정도 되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 기온은 한 28, 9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아침 기온이. 이렇게 또 근데 아침에 뜨는 동쪽 하늘에 이제 잿빛 구름이 좀 있었고, 예, 그러다 보니까는 아침에 뜨는 해는 이제 보지는 못했지만요. 예, 이렇게 구름 층 사이로 뚫린 공간으로 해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요럴 때는 이제 가로로 찍어 가지고, 예, 전체가 좀 분위기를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, 예, 가로 영상으로 담고 있습니다. 아, 해가 이제 많이 쨍한데요. 감사합니다. 이야, 햇살 올라오는 것도 아주 쨍하게 올라오네.